대표님, 운전 좀 좀 부드럽게 해주시면 안 돼요?
어. 영광아, 여기 휴게소 내려줘?
예? 화장실 갔다 왔는데.
이런데 갈 때도 내가 운전을 해야 되니.
누나가 신나는 곡 불러주세요.
만약에 넌 어떻게 생...
영광아, 호두 있니?
예.
대표님,
아, 미, 아 미안. 아, 이거 미안.
멀어질 사이가 될까봐.
우리 엘에스엠 엔터테인먼트 진실 게임을 하겠어. 진실 얘기해야 돼.
그럼 제가 먼저 질문할게요. 이고모님은 몇 명의 남자랑 사귀어봤어요?
솔직히 지금까지 다섯 명, 여섯 명인데 사귄 거 외에는 많이 만나봤지. 스킨십 하는 거 좋아하세요?
나는 별로 그런 걸 안 해. 키스를 해본 첫 경험.
스무 살 때요. 그럼 저 이제 영광 오빠한테 질문해요. 뽀뽀는 해보셨어요?
해봤죠. 우리 집 개랑.
아니, 걔 말고 여자랑.
개 암컷이에요.
오늘 진실 게임 한 거는 평생 죽을 때까지 우리끼리 서로 지켜주자. 영광이 너 그리고 어디 가서 그런 얘기 하지 마.
네. 비 오네.
원래 오픈하는 날 비 오면 장사 잘 된대. 아,
근거 있는 얘기예요? 누나, 너라고 불러도 돼요.
왜?
처음 봤을 때부터 사랑이라는 걸 느꼈어요. 누나 남자친구 있잖아요.
응.
저 양다리로 걸치면 안 돼요?
미쳤구나.
아쉬운 대로 가은 씨라도 저랑 사귈래요?
영광이 너 뭐 잘못한 거 있니?
대표님도 괜히 사이렌 소리 들리면 겁나지 않아요?
방구 꼈어?
예.
진짜 너 별거 다 한다. 이거 환기도 안 되는 거.
아, 차가 막히네.
대표님, 이것 좀 틀어주세요.
뭔데 이거?
신나는 노래.
뭐야 이거? 아, 나 진짜.
나도 재밌다. 리비다 로카. 역시 명곡이에요.
수미 씨 다른 거 씨디 하나만 줘. 아, 때문에 혈압 올라가지고. 아, 진짜 수미 씨는 왜 그래 나한테?
아, 저 그냥 여기 있는 거.
아,
너 여기다 놨어, 씨디?
그래도 요즘 우리는 라돌체 비타가 낫다. 어, 조금만 더 조금.
조금만 더.
미친 이들이야. <laughs>